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세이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이 세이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드디어 이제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신고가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이 세이 같은 경우에서는 지난해 신규로 상장한 코인인데요. 자 보통 여러분들 작년에 상장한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전강 후 양으로 첫째 날 상장 비매 효과로 급등이 나타나. 났 만은 정강 후약으로 매물이 출애되면서 위에 꼬리가 길게 달렸고 그리고 한동안 조정이 나온 이후에 여러분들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신규 상장 코인이 이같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해 드리는 것이 바로 첫째 날 급등할 때 쫓아가지 말고 지금 정강 후약에 대한 이런 패턴 이런 트렌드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굳이 첫째 날 매수하지 말고 당분간 조정 나오면은 이렇게 어느 정도 더 이상 떨어지지 는 이런 바닥권 구간에서 이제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이코인이 조금 길게 진행이 되었지만은 드디어 이제는 거래량이 증가를 보이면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거래량이 줄어들면은 코인 가격도 빠지는 것이 일반적인 흐름이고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은 곧 상승을 암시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세이코인도 이제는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점9점 돌파하고 신고가 경신을 해주고 있죠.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 세이코인 언제 매수를 해야되느냐 거기에 대한 타점 알려드릴테니까 끝까지 지켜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는데 여러분들 일단 세이코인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2024년도 코인시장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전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암호화폐 시장 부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주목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반감기가 있죠. 자 지난 2023년 11월 21일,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미국 연방법 위암 혐의를 인정하면서 미국 정부의 43억 달러 약. 5조 5천억 원을 여러분들 벌금을 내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자, 이는 어떻게 지금 해석을 할 수가 있느냐? 바이낸스 소송 합의가 새로운 판을 짜기 위한 미국 정부의 포석이라고 풀이를 할 수가 있는데, 즉 코인 시장의 새로운 상승장을 불러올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의 청신호가 켜졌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바이낸스의 시장 점유율은 낮아지고 나스닥 상장기업 코인베이스 같은 미국 업체의 점유율이 높아지게 되면 결국 미국 시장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될 가능성이 증가한다는 것으로 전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승인 기대감 그리고 또 뭐가 있다 드디어 반감기이다 2024년도 반감기에 주목을 해야 되는데 항상 여러분들 글에 그래 와 이 뜻이 반감기에는 2배, 3배, 5배, 10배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번 반감기 올해 2024년도에도 예상대로 이런 급등 코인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또한 가지 여에서 있습니다. 그게 혹시 무엇이냐? 바로 금리 인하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어, 이 코인 시장이 고점을 찍고 본격적으로 하락했을 때가 이 금리 인상을 발표했었던 시점입니다. 그럼 반대로 지금 이제 금리 인상이 마무리되고 있는 시점이고 금리 인하가 될 것이라고 이제는 올해부터 전망을 하고 있죠. 그렇다면은 반대로 금리 인하가 될 경우 이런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돈이 유입되기 때문에 또 한번 좋아질 것이다. 이런 세 가지 소재로 2024년도에는 코인 시장 주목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뭐 세이코인 여러분들 상당히 탄력적으로 움직여주고 있죠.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코인은 뭐다? 나중에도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주목을 해야 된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매수 지점을 어디로 잡아야 되느냐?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해드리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고 두 번째 신고가를 경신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고 세 번째 장기 이동 평균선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은 반등 나올 확률이 높다. 지금 이 세이코인은 어디에 해당한다? 2번 신고가 경신 이후에 첫 번째 조정은 무료분들 반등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보다 신고가를 경신했고 우리는 굳이 급등할 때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조정 나왔을 때 매수하는 것이 여러분들 핵심 중에 핵심이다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만큼 굳이 급등할 때 쫓아가지 마시고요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 충분히 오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유롭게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세이코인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 5873 2372 전화번호로 세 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세이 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활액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래. 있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50% 16%뭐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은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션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트레스 홀드 뭐 헌트 토박토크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위로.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 5873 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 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망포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100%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